왜 이렇게 많은 거야? 아, 병재씨 당나귀 뭐야?
그잖아요.
North west로 갑니다. 자, 시작은 똑같이 할 거예요. 이번에 디펜스 먼저 해봅시다. 아니다, push 먼저 해보죠. 디펜스만 잘하면은 assassin comp는 두 번째가 유리하니까 north east로 쭉쭉 당기세요. North east choke 쪽으로 갑니다. 오, 사, 삼, 이, 일. Sorry, sorry. 이거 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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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지마.
호팽님 안에 들어왔어. 호팽님 안에 들어왔어.
안에 디펜스 준비해. 디펜스 준비해. West, west, west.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디펜스 해줘. 주디는 깔아놨어. Heal up 해줘. Heal up 해줘. Heal up 해줘. 가만히 있어. 주디 안에 있어. 주디 안에서 heal up 받아. 주디 안에서 heal up 받아. Assassin 돌려. Assassin 돌려. Assassin 돌려.
폴론 이제 깔렸어. 폴론 이제 깔렸어. 폴론 이제 깔렸어.
오케이. 폴론 밟아. 폴론 밟아. 우리 들어온 south west 쪽으로 합니다. 아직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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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South west 삼, 이, 일. 나인데 나인데. 아, 나 stun 걸렸어. 나인데. South, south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우리 south로 엉덩이 둘게. South로 엉덩이 둘게. 쟤네도 바로 올 거야. 쟤네도 바로 올 거야. South에 엉덩이 둘게. 호팽님 본다. 호팽님 본다. 밀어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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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메니 살려. 루메니, 루메니. 아유.
아, 이거 왜 안 터져 cleric이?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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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walking 여러분들. 대기 대기 대기.
카빙 온.
엔더블유 choke로 나갈게요. Choke로 나갈게요 여러분들. Choke로 빨아봐. Choke로 빨아봐. Choke로 빠는 동시에 때릴 거야.
Healer die예요 일단. Healer die예요.
오케이? 뭔지 알죠? Healer 한 명 die야. North west로 빼 빼 빼. 쭉쭉 뺄게. 쭉 뺄게. 뺄게 뺄게. 괜찮아. 나와 나와 나와. 엔더블유 쭉쭉 뺄게. Healer 올 때까지 뭉치자 우리. 여기 신발 끼고 빠올 수 있으니까 일빵님 준비해줘요. 우리 쭉쭉 뺄게. 오케이, 빼 빼 빼. <laughs> 일빵님 일로 왔지? South east로 다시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좋아요. 올라오세요. 좋아 좋아 좋아. 계속 와 계속 와. 민석이한테 fake 갑니다. 이거 fake예요. Engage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Choke 지켜. 자, choke 쪽으로 모두 다 engage 오. 아니 아니야 아니야. 됐어 됐어.
펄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여러분들 버텨봐 버텨봐. 안에 들어온 애들한테 좀 이따 볼 거야. 안에 안에 디펜스 안에 디펜스 안에 디펜스 디펜스. 안에 들어와 있는 애들한테 삼, 이, 일. 나인데 나인데. 아, 나 호빵이야. 그냥 안에 있는 애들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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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안에 있는 애들 찍어. 여러분들 찍어 찍어. 차, 채원이 찍어. 엔더블유 빠질게. 아니 씨발 이거 뭐야? 왜 호빵이야? 채원이 죽여. 채원이 죽여.
찬이 빨리 잡아줘. 빨리 잡아줘.
아니
찬이 빨리
아니 죽여. 아니 죽여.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잡아줘.
죽여. 아니 죽여.
아니 아니 죽여 아니 죽여 아니 아니 죽여야 돼.
아니 죽여.
아니 죽여야 돼.
뛰어났어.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오케이, 빼 빼 빼.
죽여야 돼 제발.
이걸 밀면 어떡해.
아.
앞에 디펜스. 앞에 디펜스. 아니 이거 일빵이 그걸 밀면 어떡해요.
아.
<laughs>
아 그래요. 이거 신발 그건 줄 순간 까먹었어.
오케이, 나 die 나 die. 여러분들 퍼질게.
쭉 빼요. 쭉 빼요. 쭉 빼요. 쭉 빼요. 뒤로 쭉 빼요.
쭉 빼세요. 나 죽었어.
이런 뻑거들.
쭉 빼, 쭉 빼, 쭉 빼. 다시 갑시다. 다시 갑시다. Heal up 하시고.
그 나무님 그 데몬 한번 잘 돌려주셔야 돼요.
조금만 더, 조금만 뒤로, 뒤로 빠져봐. 조금만 뒤로 빠져봐.
롬님, 롬님 빨리 와. 나 앞에, 앞에 디펜스, 앞에 디펜스.
오, 야 이게
이거 죽겠다, 죽겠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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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좋아, 좋아, 좋아. 우리 노, 올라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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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봐.
폴론 깔렸어. 폴론, 폴론 깔렸어. 폴론 깔렸어.
저 나이, 나이트 한번 끝나고 쭉쭉쭉쭉 올라와봐. 앞에 engage 삼, 이, 일. 조로까지 합쳐서 여기 engage.
딜해줘. 딜해줘. 딜해줘.
딜해줘야 돼, 딜해줘야 돼, 여러분들. 아, 침묵 알겠어. 일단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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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여기 퍼져 있어. South에 엉덩이 두고 퍼져. 여기 퍼져, 퍼져서 피더블유 밀어내. 호팽님 안쪽까지 깊게 왔다.
형님 들어옵니다.
호팽님 들어왔어. 호팽님 들어왔어.
깊게 왔다.
이거.
안쪽으로 올 거야. 조심해. 들어온다. 들어온다, 여러분들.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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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fense, east, defense. 오케이, assassin hood 굴려봐. Assassin hood 굴려봐. 우리 north east 깊게 할 거야. North east 깊게 오. 아니, 아니야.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나봐, 나봐.
뒤에 폴론, 뒤에 폴론, 뒤에 폴론.
이거, 이거 끝나고, 이거 끝나고. 오케이.
Knight armor 켰어요. West로 갑니다. West로. 아 씨발 이거 다 퍼지네. 잠깐만. 미안해 미안해. South로 엉덩이 둬봐. 야, 한번 수비를 할게요. 죄송해요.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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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괜찮아. 이거 더블유에 이제 슬슬 들어올 거야. 바로 카운터 칠게 이번에. 안에 들어왔다 안에 들어왔다 안에 들어왔다.
호팽님 들어왔다.
주디 깔았어. 카운터 카운터 engage 삼, 이, 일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카운터 카운터 여러분들 카운터. Nice nice 잘했어. 마무리해 마무리해.
중앙에 폴른 밟아.
그로스님이나 예랑님 아래 찢어 찢어. 그로스 죽여 그로스 죽여. South에 그로스 assassin 끊어놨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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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Nice. South에 엉덩이 다시 두고 assassin hood 돌려.
졸라 빼 졸라 빼 졸라 빼 졸라 빼 졸라 빼.
Assassin hood 돌려 여러분들. 돌려 돌려. North east choke 쪽으로 갑니다. 오, 사, 삼, 이, 일 choke 쪽. 나인데 나인데. 뭐 폴룡 다 말아 씨발 이거 뭔 버그야.
다 잡아줘 다 잡아줘 다 잡아줘. 못 나가게. Choke 못 올라가게 choke 못 올라가게. 다 막아 다 막아.
네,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Choke 통과할 때 조심하세요. Choke 통과할 때 턴할 거야 턴할 거야. 내가 말씀드렸어. 턴한다 턴한다. 안에 디펜스 오케이. 계속 덮어 계속 덮어 덮어 덮어. South east로 계속 덮어 덮어 쭉쭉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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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갑시다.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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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 덮밥 만들어버려.
산개다 얘네 산개다.
어 상계 상계
잡아 잡아 잡아. 어 south
산개다 산개.
다 잡아 다 잡아.
south south 잡자 south 잡자.
각슈팔부터 잡고 각슈팔 노리고 조로 뒤에 조, 뒤에 조로 봐줘 뒤에 조로 봐줘 이제.
잡아 잡아 잡아. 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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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봅시다. 끌고 왔어요 끌고 왔어요.
이런 뻗어 죽어버려.
잡아요. South east로 올라갈게요 여러분들.
제가 신발 좀 바꿀게요.
<laughs>
무의미한 것 같아요, 이거는.
알겠습니다. 올라오세요.
그 호팽님 질, 징 좀 찍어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확인. 찍어놨어요?
호팽님 비비는 게 제일 무섭네.
뭐야 내가 파장이 아니야. 럼님이 파장이야.
어, 나야, 나야, 나야?
음 호팽님 징 좀 찍어놔줘.
저희, 저희 롤, 롤 체크 좀, 롤 체크 좀.
오케이, 오케이.
롤 체크가 안 돼 있어요. 롤 체크 좀 해줘요.
마나 좀 빠시고 여러분들.
해골 박아놨어요.
내렸다.
오케이 northwest로 옹당으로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아 쟤네가 choke 한 번 잡는 게 너무 무섭네. 딜이 너무 줄, 잘 들어온다 한 번에.
민석이 아직 안 내렸네. 대기하세요 여러분들. 나봐봐. North east로 engage 준비. 오, 사, 삼, 이, 일. 나인데 나인데 이거 이거 그냥 치면 돼. Knight 방했다. 안에 들어온다 안에 들어온다 안에 들어온다. 조심해. 주디 깔았어. 노스 쪽에 노스 쪽에. Nice nice 베드로. 안에 큐더블유 큐더블유. 여러분들 assassin hood 돌릴게. Assassin hood 돌릴게. Assassin hood 돌릴게. 못 돌린 사람 없지? 없지? 노스 아니 안에 들어와 있는 애들한테 갑니다. 오, 사, 삼, 이, 일. 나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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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나인데 여기 찢어 찢어 두 매로 해서 찢어. Nice. 바로 디펜스 준비하고 south 엉덩이 둘게. 내가 밀어줄게. 아 씨발 나까지 끌렸어. 이거 안에 디펜스 안에 디펜스 res 먹어야 돼 이번 턴. 오케이 큐더블유 큐더블유 잘하고 있어. Heal up 뭉쳐서 받아 뭉쳐서 받아. 오케이 south east로 full push.
폴른 중앙에 폴른 중앙에.
오 초, 오 초, 카빙 오 초, 카빙 오 초.
South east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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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Assassin 나 돌릴게.
온, 카빙 온, 카빙 온, 카빙 온.
대기 대기 대기. 아 나 오 초 남았어요. 죄송한데. 에스이 엉덩이 둘게. 에스이 엉덩이 둘게. 우리 west로 갑니다. 오, 사, 삼, 이, 일. 마딘게이지 올 수도 있어. 마딘게이지야 마딘게이지야 마딘게이지야. 잘 때려야 돼 잘 때려야 돼.
이번 속 떨궈놨어. 이번 속 떨궈놨어. 이번 속 떨궈놨어.
오케이 nice nice nice. 좋아 좋아.
상대 안 나와.
큐더블유 호팽 죽여 호팽 죽여 호팽 죽여 호팽 호팽 죽여.
딜도 안 되고 힐도 안 돼. 이번 속 떨궈놨어.
큐더블유 쳐.
마무리하면 돼 이거.
에스이로 full push 에스이로 full push full push
full push full push. 얘네 없다 이제 deal 없어 이제.
full push full push. 여러분들 푸, 푸카님이 healer예요.
자, 얘네 choke turn 한번 할 거야.
호핑님 끝까지 봐봐.
조심해. choke turn 한번
어, 얘네 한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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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할 거야. 여러분들 이제 슬슬 봐.
한 번 볼 거다 얘네.
안에 주디 깔아놨어. 주디 깔아놨어.
오케이, 딜 없어, 딜 없어. 이제 딜 없어, 딜 없어, 이제 딜 없어.
오케이, 이거 fake가 한 번 더 올 수 있어. 조심해. 엔이 쪽으로 push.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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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안에 안에 디펜스. 여러분들 이거 죽으면 안 되지. 이건 죽으면 안
어.
이분송 이분송.
되지. 앞에 heal up 줘요. Heal up 해줘. 들어와 있는 애들한테 삼, 이, 일.
healer 하나, healer 하나 없음, healer 하나 없음.
오케이 오케이. 안에 들어. deal 해줘야 돼. 이거 deal 해줘야 돼. Nice. 죽여 죽여 죽여. 여러분들 긴장 놓치지 말아야지. 적 턴하잖아요. North east로 full push. Healer 여기 두 명 다 있네. 잘라 잘라 잘라. 쭉쭉 와 쭉쭉 와. Healer 없어. 둘 healer 없어. 쭉쭉 와 쭉쭉 와. 쭉쭉 와 쭉쭉 와.
이분송 떨궈놨어요. 죽이면 됨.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끌고 내려갈게. 한 번에 죽이자 이거. 좋아 좋아. 계속해. 점수 빨아.
아, 마나 없어요.
여러분들 이제 빼요 빼요. 우리 mana 머리 한번 받자.
마나 없음, 마나 없음.
드루이 드루이드 한번 돌리죠.
에, 둘이 아까 누구지? 그 감사한 분? 에스알로 쭉쭉 뺄게요.
없나봐, 없나봐. 어, 없나봐, 없나봐.
없나봐. 우리 heal, 우리 mana 좀 채우자.
우리 수업 들고 올 걸.
드루이드 있어 병재님.
병재님? 병님 죽어서 이제 오시나 보다.
병재님이 죽었어요. 죽었어. 이제 오셨어. 이제 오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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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만화 맞죠?
우리 마나맨 왔다. 마나맨. 여러분들 모이세요. 마나맨.
마나맨.
나, 나 왜?
마나맨 고마워요 마나맨.
마나맨.
오케이, 좋아. 잘하고 있어요. 카운터는 엔간하면 바로 칠게요. 저기 좀 도나? 뭐야 왜 없어? 올라올게. 엔더블유에서 올 것 같다 느낌.
얘 조심해, 한 번에 들어와 얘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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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애니, 애니, 애니.
온다.
온다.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쭉 빼 쭉 빼 쭉 빼. 병재님.
병진이 빼요. 나 나 여기 있어.
병재님 붙어.
나 여기 있어.
아니 아니 아직 아직 신발 안 켰어. 신발 켜면 바로 말, 말씀드릴게요.
아유 아유 healer가 거기 보지 마시고 제가 볼 테니, 볼 테니까 올라오시고.
헤비메이스 공합이야.
여러분들 나봐 나봐 나봐.
헤비메이스 공합.
오케이 오케이. 헤비니스 아까부터 공합이었어.
음.
저거 반, 반 fake야 반 fake. 대기 대기 대기. 여러분들 짧게 칠 준비 하고 바로 디펜스 준비. 삼, 이, 일. 예, 예, 바로 짧게 치고 바로 짧게 치고. 오케이 nice.
Nice
나이스.
디펜스 준비.
가자. Nice.
좋아 좋아 좋아.
박민석 개겨버리기.
돌아오고 있어. 럼님 똑같이 잘린다.
아
럼님 방금 우리 한 거
아니
럼님.
봤는데 왜 이걸 똑같이 잘리라 그래.
에헤.
Assassin 돌려.
<laughs>
엔이로 push할게.
폴론 폴론 뒤에 폴론 봐봐. 럼, 럼님 뒤로 뒤로 뒤로
엔이로 깊게.
이번
인게이지
뒤로.
아직 아직
다 뺐어. 인, 인게이지 다
카빙 삼 초.
아직 Knight Helmet 아직 안, 까, 안 끝났어.
빠졌어.
계속 와봐.
카빙 삼 초.
계속 와봐. 계속 와봐. Engage 삼, 이, 일. 깊게 깊게 여러분들 깊게. 이거 assassin 이거 투명이야 그냥. 때려 때려 때려. 오케이 여러분들 south east 엉덩이 두게. South east 엉덩이 두게. South east 엉덩이 두고.
호팽님 뒤 본다 조심해.
네 south east 엉덩이 두고 여러분들 주디는 깔아줄 테니까. 오케이 반응해 반응해 반응해.
켜줘.
밀었어 밀었어. 주디 깔았어 주디 깔았어 주디 깔았어.
데몬 데몬 다 켜줘.
주디 안에서 heal 받아. 주디 안에서 heal 받아. Heal 다 받고 나가. West로 push. Assassin hood 돌려봐.
카빙 온, 카빙 온, 카빙 온, 카빙 온.
오케이 assassin hood 돌려봐. 나 on이야 나 on이야.
폴론 중앙에 깔아놨어. 폴론 중앙에 깔아놨어.
South east로 오, 사, 삼, 이, 일. 한 번에 치자 한 번에 치자 한 번에 치자. 이거 찢어 찢어. 쟤네 fake야 저거. 오케이 south east의 엉덩이도 south east의 엉덩이도. 여러분들 이제 올 거야. 긴장해 긴장해. North west의 엉덩이 둘게. 이미 늦어가지고 north west의 엉덩이 둘게.
호팽님, 호팽님, 호팽님 웨스트.
호팽님 오는 것 같다 이거 느낌이 족같아. 조심해요. 오케이 north west의 엉덩이 계속 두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호팽님 아직 이각 보고 있어.
호팽님 조심해.
호팽님 이각 보고 있어 이거.
호팽님 조심해. 에, 우리 east 엉덩이 둘게. East 엉덩이 둘게. East 엉덩이 둘게. East 엉덩이 둘게.
호팽님, 호팽님 스킬 빠짐. 호팽님 스킬 빠짐.
오케이 오케이. 우리 우리 바로 counting engage 갈 거야. 조심해 조심해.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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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인게이지 썼어, 인게이지 썼어. 호팽님 인게이지 썼어.
오케이 여러분들 나 나봐봐 나봐봐. South east로 갑니다. 오, 사, 삼, 이, 일. 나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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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오케이 바로 바로 디펜스 준비. 바로 디펜스 준비. 바로 올 거야. South east에 엉덩이 둘게.
호팽님 웨스트.
South east에 엉덩이 둘게.
호팽님 웨스트.
South east에 엉덩이 둘게. South east에 엉덩이 둘게. 오케이, 베드로 nice. South east로 빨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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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이제 올 거야. South east로 빨리 와, 빨리 와. 왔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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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스, 앞에 디펜스, 앞에 디펜스, 앞에 디펜스. 주디 깔아서 주디 안에서 일 받자. 주디 안에서 일 받자.
폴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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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아놨어 폴른 깔아놨어 폴른 깔아놨어.
오케이, 폴름 밟고 나가. 여러분들 north west로 engage 오, 사, 삼, 이, 일.
힐 받아 아니 힐 받아.
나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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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인대. 터트려 터트려. Nice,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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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죽여버려 죽여버려.
죽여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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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여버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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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아 씨발, 이거 저거 뭐야?
갈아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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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아버려
얘네들 계속 가버려 가. 자, 포카님 먼저 죽이세요. 포카님 왼쪽에 있다. Healer 먼저 죽여.
어 웨스트.
헬라의 이번 수술 아 까비.
호팽님 웨스트.
갈아버려 갈아버려.
마나 없음. 노마나 노마나 노마나.
크로스님 죽자. 그레스님 죽이자. 크로스님 역으로 턴했다.
이런 뻑거들 죽어버려.
여러분들 south west로 오세요. 크로스님 죽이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더 깊이는 무리야.
South west로 오세요 여러분들. 크로스님 죽이자. Nice.
나이스.
뺄게 뺄게 뺄게.
마나맨.
예랑님 되면은 잡아줘요 저거.
마나맨 어딨어?
디마 디마시킴 힐이야.
마나맨.
디마시킴 힐이야.
이거 그, 그 일방님이 캐치해줘야지 제가 캐치는 못해요. 한 번만 더 멈추면 내 용천수 한번 갈겨볼게.
나무님 대본 빨리빨리 돌려줘요.
아, 일방님, 일방님 준비.
네?
삼, 이, 일, 달려. 아 씨발, 죄송합니다.
요, 요, 요 밑에 밑에 쪽에 있어. 밑에 쪽에 있음. 뒤에.
여러분들 이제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케이.
쟤네 올 거야 이제.
얘네 합류했어 합류했어.
합류했어. 앞에 디펜스 준비. 오 nice. 베드로 그대로 갑니다.
나이스.
North east로 engage 오, 사, 삼, 이, 일. Night aim에 반응했다. 이거 대충 쳐. 대충 치고 빼. 대충 치고 빼. 바로 올 거야. 너무 깊게 오면 engage 받는다. 이거 조심해. 바로 바로 온다 이거. 조심해. 쟤네 신발 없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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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어 밀었어. 일방님 오케이 nice. 큐더블유 치면서 와. 자 이제 assassin hood 타이밍이야. Assassin hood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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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려. 못 나간 애들한테 갑니다. 삼, 이, 일. Choke 쪽에 choke 쪽에 choke 쪽에 choke 쪽에 choke 쪽에 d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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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al. Nice. 좋아 좋아 좋아. South west 엉덩이 두개. South west 엉덩이 두개. South west 엉덩이 두개. 바로 올 거야 바로 올 거야. South west 엉덩이 두개.
호팽님 머리 돌렸어요. 호팽님 머리 돌렸어.
네, south east choke 조심해 여러분들.
호팽님 노스웨스트. 호팽님 노스웨스트.
아예 south east 엉덩이 드세요 여러분들. NE 쪽 조심해야 돼. NE 쪽으로 engage 올 것 같아. 우리 south west로 천천히 와 천천히 와. 여기 좁지만 공간 활용 잘 하시면 돼요. 좁지만 공간 활용 잘해. 괜찮아. 우리 오 초 남았어. 오 초 남았어.
카빙 온 카빙 온 카빙 온.
오케이, 우리 바로 counter engage 할 거야. 조심해요. NE 쪽으로 engage 준비한다. 조심해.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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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스 안에 디펜스. 바로 counter engage 삼, 이, 일.
데몬 켰어 데몬 켰어 데몬 켰어.
바로 사, 바로 카운터 바로 카운터 안에. Nice nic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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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하고 있어. 아직 assassin 돌리지 마. 아직이야. 쟤네 침묵 있어. 자 이제 assassin 돌려. Assassin 돌려. Assassin 돌려. 이제 돌리고 큐더블유 치면서 NE 쪽으로 push해. NE 쪽으로 push해. 안에 있는 애들 내부에 있는 애들 정리합니다.
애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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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
오, 사, 삼, 이, 일. 나봐봐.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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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겁나 빅이야 존나 빅이야. 나이스.
들어갈게요.
Nice nice. 바로 올 거야 바로 올 거야 바로 올 거야. 조심해. 바로 온다 바로 온다. 이거 디펜스 디펜스. 나 밀쳐놨어. 오케이 heal up. 레비님 살려. 레비님 존나 살려. 오케이 여러분들 큐더블유 큐더블유.
폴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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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폴름 밟아 폴름 밟아 폴름 밟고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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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Misery해
카빙 온 카빙 온 카빙
천천히 올라
misery해 misery해 빨리.
온.
천천히 올라 천천히 올라와 천천히 올라와.
Misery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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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sery해. North east로 engage 한 번에 갑니다. North east로 깊게. 아니야 들어와 있는 애들한테 삼, 이, 일. 나인데 나인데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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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줘.
다 박아줘 다 박아줘 다 박아줘.
큐더블유 계속해 계속해. 얘네 healer 아 heal 하나 있다.
얘 딜 없어. 얘는 딜 없어 지금. 딜 없어.
South west로 뺄게요. 이제 얘네 턴 본다 턴 본다 턴 본다. South west 빼 빼 빼. 앞에 대형 사고 난다.
데몬 켰어 데몬 켰어 데몬 켰어.
주디 깔았어. 주디에서 heal 받아.
데몬 켰어 데몬 켰어.
주디에서 heal 받아. 제발 주디에서 heal 받고 와. 풀론 바라 풀 풀 풀 풀 풀 풀 풀.
뒤에 뒤에 폴른 뒤에 폴른 뒤에 폴른 뒤에 폴른.
Nice.
카빙 온 카빙 온 카빙 온 카빙 온.
큐더블유에서 빼 빼 빼 빼. 여러분들 빼 빼 빼. 그냥 빼 빼 빼. 너무 깊어. 거기 아무것도 못해. 빼봐 빼봐 빼봐. 괜찮아. 빼 빼. 너무 빼 빼 빼 빼 빼. 너무 깊게 하지마. 각 줘야지 저기도.
하나.
마나맨.
아 마나맨 오케이 마나맨 받고 오세요. South west로.
나이스.
뺍시다, 뺍시다. Ramenyy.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 우리가 이번에 먼저 해줄게.
아, 우리 demon 너무 좋아요.
아니 demon 너무 좋아요.
데몬 나이스.
레브 carving 너무 좋아요, demon.
나도 이거 주디 매번 깔아줄게 가능하면.
너무 좋아요. 데몬 이분송 너무 좋아요.
일방님 bedrock 하니까 더 편하죠.
다 좋아요 그냥.
여러분들 west로 쭉 빼고 넓은 각 줄게요. 그냥 쭉 오세요.
네, 베드록이 훨씬 편한 것 같아요.
그죠?
여러분들 사랑해요 진짜.
저기가 assassin comp라 가지고 완전 assassin comp는 아닌데 knight를 잘 안 키네. 우리 여기 west에 엉덩이 받고 있을게요.
절대 knight carving 하나예요, 일단. 아니, carving 킹맨 두 명.
여러분들 첫 번째 engage는 디펜스가 흡수할 수 있어요. 두 번째 engage는 res 드셔야 돼요. 오케이? 우리 west로 더 와줘. 얘네 올라오라고 할게.
병재님 당나귀.
오케이.
왜, 왜, west로 빼줘요. 각 주자, 각 주자. 오케이. 됐어. 여기서 퍼져, 퍼져. 여기서 퍼져. 더 잘 보세요. 잘 보세요. 대기, 대기, 대기. 팽님 묶어서 engage 할 거야. 잘 봐요. 쓰리, 투, 원, 나인대 north west, north west, engage. 짧게 하고 바로 빼. Nice. 디펜스 준비, 디펜스 준비. 에스더블유 엉덩이 두고, 호팽님 N, 엔이 쪽에 있다. 엔이 쪽에 있다. 우리 에스더블유 엉덩이 두고 너무 뭉치지 마시고. 노스 쪽 조심해. 노스 쪽 고, 고립당한다 지금. South west 엉덩이도, south east 엉덩이도, south east 엉덩이도.
확인, 확인, 확인. 나 카빙 온. 일단 카빙 온.
Assassin 돌릴게. 화면 확인했어요. 나 봐봐. 안쪽에 있는 애들한테 deal 살짝 넣고 빼야 돼. 쓰리, 투, 원, 나인대 봐봐. 넣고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이제 퍼져, 퍼져, 퍼져. 주디 깔았어. 주디 안에서 맞자. 주디 안에서 맞자. 주디 안에서 맞자.
네, 나이트 켰어, 나이트 켰어, 나이트 켰어.
Engage 들어온다. 주디 안에서 맞자. 주디 안에서 맞자. 여러분들.
폴로 살짝 뒤에, 폴로 살짝 뒤에, 폴로 살짝 뒤에.
콜론 빨봐. 백이남님 콜론 빨. Nice. South east로, south east로, south east로 파이팅.
밟았어, 밟았어, 밟았어. 카빙 오 초, 카빙 오 초.
South east로 파이팅. 예, 제가 cool이 아직 많이 돌아요. South east로 파이팅.
오케이, 카빙 온.
오케이, 확인했어요. South east로. 여러분들 내려와, 내려와, 내려봐. 한번 choke로 빨, 빨아보자. East로 쭉쭉 빠져봐. East로 쭉쭉 빠져봐. 쭉쭉 빠져봐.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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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로 east로
여러분들 쭉쭉 빼봐.
호팽님 신발 빠졌어요.
east로.
빼봐. 확인했어요. 쭉쭉 빼봐. 여러분들 이렇게 늦게 빼면 이렇게 물려. 빨리빨리 빼줘. 그대로 카운터 갑니다. 쓰리, 투, 원, 나인대, 나인대, 나인대 치면 돼. 그냥 이거 투명이야. 투명일 뿐이야. 쳐, 쳐, 쳐. 오케이. 엔이 쪽으로 빼게. 엔이 쪽으로. 빠르게 빼야지 여러분들 늦어. 아니면은 north east로 빼. North east로 빼. 제가 빼라는 순간부터 그냥 쭉 빼세요. North east로 빼, 빼, 빼. Assassin hood 돌려.
마민서 들어와 있다.
Assassin hood 돌려. 여기 에스이로 쭉 꺾어, 꺾어, 꺾어. South west로 깊게 갑니다. 오, 사, 삼, 이, 일, 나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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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인대. 찢어, 찢어, 찢어. 바로 디펜스 준비. 주디 안에서 맞자. 주디 깔아놨다. 레지 먹고 주디 안에서 맞자.
아 터졌어 씨.
Demon이 안 터졌다. 여러분들 이거 퍼질게요. 퍼져, 퍼져.
아, 이거 demon 켰는데 피처 때문에 끊겼다. 아,
퍼져, 퍼져.
까비, 까비.
제가 빼라고 하면은 앞에 막 서로 봐주려다가 늦게 빼지거든요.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앞에부터 계속 빨리빨리 빼줘야 돼. 비비지 말고. 아깝다. 이거 딱 터뜨렸으면 좋았는데. 기집에서 뵙겠습니다.
이거 그냥, 이거 디펜스로 demon 돌리고 offense로 이분송을 쓸게요.
어, offense로요?
예, 이거 둘 다 돌리기가 좀 힘들어서 디펜스 때 demon을 키면은 예,
그러면 offense 때 그 승님 있잖아. 우리 engage 할 때 바로 counter engage 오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살짝만 좀 이따가 시간 지연 시켜버려 그냥. 바로 쓰면은 적 바로 engage 안 와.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ping 쪽? 나 여기야.
개겨버려. 개겨버려.
여기 디마에서 갈게요.
개겨버려. 개겨버려. 개겨버려.
디마에서 오세요.
개겨버려.
Choke 쪽 오지마. Choke 쪽 오지마. 대기 대기. 내가 그로스님만 납치할 수 있으면 쳐가지고 할 테니까 퍼페 deal할 준비하고 바로 뺄 준비. 아직 대기. 침묵당 끝나면 갈 거예요. 대기 대기. 삼, 이, 일.
너무 많이 올라가셨네.
여기 코앞에만 치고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여러분들 내가 바로 빼라 그랬잖아. Choke 쪽 항상 조심하시고 choke 틀어막아주고 바로 들어온다 이거.
들어온다. 얘네 들어온다.
조심해.
full push야. 얘네 full push야.
주디는 깔아줄게. 주디 깔아줄게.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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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주디 깔아줄게. 폴름 밟고 나와. 폴름 밟, 폴름 밟아. 폴름 절대 밟아.
폴름 밟아, 폴름 밟아.
절대 밟아. Assassin hood 돌려. Assassin hood 돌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안쪽에 갑니다.
카빙 온, 카빙 온.
오, 사, 삼, 이, 일. 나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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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deal이 살짝 모자라. 오케이. South east. 아니 여기 퍼져. 여기 퍼져. 이미 올라가긴 늦었어. 퍼져 퍼져. 내가 용천수 어떻게든 해볼게.
소팽님 안에 있어요.
여기 안에서 퍼져 퍼져 퍼져. 여러분들 퍼져봐.
소팽님 안에 있어.
네네. 호팽님 north west 온다.
빠졌어.
North west 각 본다. 조심해. 밀어줄게. 밀었어. 밀었어. Heal up 해줘. Heal up 해줘. 밀었어. Heal up 해줘. 우리 천천히 갈게.
카빙 온, 카빙 온.
폴름 밟아. 폴름 밟아. 오케이. 저 오 초예요. 천천히 갈게. 천천히. South로 moving. South로 moving. South east로 moving. South east로 moving.
조로님 low야.
조로님 개피, 조로님
조로님 low야. 조로님
오케이 오케이.
개피.
low야.
조로 어디 있어? 잠깐 안 보이는데?
위에, 위에 언덕 위, 언덕 위, 언덕
오케이.
위에, 위에, 위에.
위.
언덕 위에 언덕 위에 삼, 이,
이거
언덕 위에.
일.
다 박아, 다 박아, 다 박아, 다 박아.
나인대 나인대 나인대. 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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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다 박아.
조로 south east로 올라갔다. 조심해. Choke choke 넘어와. Choke 넘어와 넘어와 넘어와. 주디 깔아줄게. 주디 깔아줄게. Heal up 해줘야 돼 이거. Heal up 잘해줘야 돼. 우리 주디 안에서 맞자. 맞아도 Assassin hood 돌려. Assassin hood 돌려. Nice. 조로 컷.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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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Nice.
쟤네 engage 아직 안 빠졌어. 나 삼 초 뒤야. 다 cool 되죠? 다 cool
소팽님
호팽님 신발에 빠졌어요.
되죠?
아직 언 못 올라왔음.
오케이. 삼, 이, 일.
호팽이 뭐.
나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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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인대. 여러분들 나인대 나인대 죽여 죽여. Nice. 좋아 좋아. 바로 디펜스 바로 디펜스.
못 켰어, 못 켰어,
랜드 먹어야 돼. 랜드 먹어야
폴름
못 켰어,
돼. 랜드 먹어야 돼.
깔아서, 폴름 깔아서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폴로 먹어 폴로 밟아 폴로 먹어. 오케이 nice nice.
못 켰어.
여러분들 heal up 뭉쳐서 받아. Heal up 뭉쳐서 받아. 뭉쳐서 받아. W 치면서 피 없는 사람들 뭉치고 아니면 그냥 W 하세요 쭉쭉.
Nice.
이랑님 먼저 컷하자.
얘네 피 없다, 피 없다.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Nice nice nice. 내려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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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자.
카빙 온, 카빙 온.
호팽님 그쪽 본다.
일빵님 이 뻑거들 다 잡아버려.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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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어, 각 안 본다. 다시 다시.
Nice.
오케이 오케이. 곽춘팔이랑 포카님 잡아. 포카님 먼저 잡자. 포카님 먼저 잡자 여러분.
이번수 묻혀놨어요.
포카님 먼저 잡자 여기.
여기 안쪽에 박아줘.
내 포카님 잡아. 포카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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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딜 없는데 이를 쓰면 어떡하나. 하하.
아이고야 이거 잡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 거 맞나.
어, 딜이 안, 딜이 안 들어간다 이거 근데.
이분송 넣어놨어요.
포카님 이거 못 잡는 거 맞나.
각춘팔 잡았고.
카빙 온.
오케이 여러분들 이제 뺄게요.
그만하시죠.
못 잡을 것 같다. South 좀 뺄게.
빼시죠. 네, 뭐,
빼자 빼자. 우리 뭉쳤다 다시 가자. 여러분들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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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빨리 와줘.
빨리 빼 빨리 빼 빨리 빼.
빼야 돼, 빼야 돼.
앞에 보지 말고 빼 빼. 앞에 보는 건 일빵님이랑 나만 볼 거야.
제발.
빼 빼 빼 빼. 앞에 보는 건 일빵님이랑 저만 봅니다. 빼. 합류했어요? 합류했지? 오케이.
마나 없어요? 마나 없음.
여러분들 여기서 mana 없어요? 머리 돌려줘. 우리 천사 같은 박변진님 어디 계세요?
유재님 저요.
천갑.
이제 mana 있죠? 오케이.
네, 있어, 있어.
여러분들 나인대 와봐. 나인대, 나인대 와서 여기 south east랑 south west에 자리 잡아봐. 내가 살짝 하나 납치해 올게. 대기 대기. 삼, 이, 아 씨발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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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laughs>
아 저 slow 지리네 진짜. 앞에 조심.
들어온다.
앞에 앞에 디펜스 앞에 디펜스.
뭔데, 뭔데,
Counter
폴름 깔아놨어, 폴름
뭔데, 뭔데.
engage counter
깔아놨어, 폴름 깔아놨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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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계단에.
engage 안 할 거야. North east로 와봐. North east로 올라와봐. 올라와봐. North east로. 아니야 아니야 거미줄이야 이거. 신발 끼지 마 끼지 마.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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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North east로 쓰리, 투, 원, 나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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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죽여버려!
예, 바로 assassin hood 돌려.
죽여버려!
바로 assassin hood 돌려봐.
호팽 존나 패! 호팽 존나 패!
North east로 와봐. 여러분들 여기 살짝 퍼져. 그만, 그만 추너. South west 엉덩이 두고 호팽, 호팽님 다시 본다.
호팽 각 본다,
턴 본다.
해피니 온다 해피 해피니
호팽 각 본다, 각 본다, 각
턴 본다.
온다.
본다.
턴 본다. 턴 본다. 턴 본다. 말씀드렸어. 턴 본다. 턴 본다.
나이트 켰어 나이트 켰어 나이트 켰어.
조심, 조심. 오케이. 턴 끝났죠? North east로 깊게 갑니다. 오, 사, 삼, 이, 일, 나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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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인대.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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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바로 디펜스 준비. 레지 먹을 턴이야.
폴른 깔아놨어, 안에.
South west로 빼. 홀른 빠졌다. 이거 조심해야 돼. 빼, 빼. South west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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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저기 턴 돌면 우리 위험해. South west 빼.
우리 많이 빠졌어.
쭉쭉 빼, 쭉쭉 빼, 쭉쭉 빼줘, 빼줘, 빼줘. 내가 앞에는 일방이랑 내가 볼게. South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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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빼, 빼. 여기 어, 넓, 넓게 잡아, 넓게 잡아. Assassin hood 안 돌려요? 풀 아끼자 이번에. 넓게 잡아, 넓게 잡아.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 여러분들 east 벽에 붙어있는 애들 보이죠? 거기 때릴 거니까 조심, 조심. 대기, 대기.
블링추 뭐야 이거. 큐떡 쳐줘 블링추.
자, bedrock, bedrock 저기 위에 날려봐. Blink 잡니다. 쓰리, 투, 원. Blink 쪽 딜해줘. Blink 쪽 딜해줘. 아, 씨발 내가 못 잡았네.
블링추 블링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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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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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Nice, 잘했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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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바로 온다, 바로 온다, 바로 온다.
호팽 들어온다, 호팽 들어온다, 호팽 들어온다.
앞에, 앞에, 앞에 디펜스.
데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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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몬.
주디 깔았어.
폴른 뒤쪽에 살짝 뒤쪽에, 폴른 살짝 뒤쪽에.
주디, 주디 못 깔았어 아직. 오케이, 주디 안 깔게. 아낄게, 아낄게. 큐더블유에 여러분들.
데몬 데몬 데몬.
Nice. 여러분들 머리, 머리 돌려, 머리 돌려, 머리 돌려, 머리 돌려, 머리 돌려. North west choke 쪽으로 갈 준비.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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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사 초.
North, north로 오, 사, 삼, 이, 일.
카빙 온 카빙 온.
나인대, 나인대. 끝내자, 여기 끝내자. Nice, nice. 괜찮아. 큐더블유.
나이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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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너무 좋아.
조로 죽여, 조로 죽여, 조로 죽여. Nice, nice. W 계속해. 안에 들어온다. 주디, 주디, 주디 안에서 heal up해. 여러분들. 저기도 턴은 있어. 조심해. Heal해줘, heal해줘, heal해줘. West 주디 안으로 들어와.
폴른 안에 깔아놨어, 폴른 안에 깔아놨어. 가지마, 가지마.
여러분들 주디랑 같이 밟아.
힐 받고, 힐 받고 나가, 힐 받고 나가.
폴른 주디랑 같이 밟아. Nice.
밟았어 밟았어.
에스더블유 와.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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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에스더블유 와.
카빙 온 카빙 온 카빙 온.
에스더블유 와. 그만 비벼, 그만 비벼.
켜놨어, 데몬 켜놨어, 데몬 켜놨어, 데몬 켜놨어, 데몬 켜놨어.
South west로 와. South west로 와. South west로 와. 그만 비벼, 그만 비벼, 그만 비벼. South west로 와.
뺍시다, 뺍시다, 뺍시다.
Mana 없다, mana 없다. Healer mana 없다. 병재님 죽었어요? 안 죽었죠? Ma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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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a.
아하, 마나맨. 달달합니다.
뺄게요, 뺄게요, 뺄게요. South west로 뺄게요. 쭉쭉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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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방금 같은 경우는 저렇게 블링추 깝치면은 저렇게 잡게요.
오케이, 저게 맞습니다.
올라가시죠.
푸시야 백삼백. 아, 이거,
블링추님 나한테 큐터 몇치로 들어온 거야? <laughs> 존나 웃기네.
아직, 아직 응애라서 그래.
으.
아, 저 이거 지금 데, 데모나무 오라 지금 한 여섯 개 겹친 것 같거든요?
타이밍이 아닌데 이걸 들어오네.
눈, 눈이 너무 아파요.
이거 원래 그거잖아.
막 빨개서.
그리고 항상 나, 나 기준으로, 내 기준으로 잡아줘요. 저기 일부러 각 주려고 여기까지 온 거니까. 우리가 이기고 있잖아요. 그래서 choke를 내줄 거예요. 우리가 불리한 위치에서 싸우든 하게.
저희 앞에 계신 딜러분들 빼, 빼주세요.
나, 나한테까지 오라니까, 나한테까지.
우리, 네, 네.
내 주변으로 그 우리 아는 지비지 포지션 알죠?
네, 콩님 봐요.
그렇게 잡아줘요.
아, 이게 파장이 콩님이 아니라 갖고 모르겠다.
네, 맨 앞에는 일방님만 계시면 됩니다. 오케이, 여러분들 south east walking. 자, 대기, 대기, 대기. 살짝 치고 바로 빼요. 늦었다 싶으면 치지 마. 에스더블유가, 아니, 아니, 디펜스 준비. 대기, 대기, 대기. North west 들어온다 이거. 팽님 슬슬 준비해, 준비해. 들어온다, 들어온다. North west 조심해. 안에, 안에 들어올 것 같아. 빼봐, 빼봐, 빼봐. 레비님 어디까지 가? South east로 와, south east로 와, south east로 와봐, 와봐. South로 engage 쓰리, 일 조로 있는데 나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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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때리고 바로 디펜스 준비, 바로 디펜스 준비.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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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주디는 깔았어. 힐업해 힐업해 힐업해. 폴른 밟고 나가.
폴른 중앙에 폴른 중앙에.
제발 폴른 밟고 나가. Nice nice. 유- 여기서 맞으면서 큐더블유 해 큐더블유 해. 블링 추자 블링 추 잡아. 저기 heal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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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잡아.
블링주 블링주 녹여줘.
Assassin 돌려봐. Assassin 돌려봐. 저기도 assassin이야. 나 assassin 한번 끊겼어.
박준팔도 로우야. 박준팔도 로우야.
이거 마딘게이지 올 거야. 이거 조심해. South east로 엉덩이 둘게요. South east로 엉덩이 둘게요.
카빙 온 카빙 온 카빙 온.
네, 오케이. 나도 나도 on인데 야, 한번 디펜스 먼저 하고 가자. 디펜스 먼저 하고 가자.
확인 확인.
이번엔 res 먹을 준비. Res 먹을 준비. South east 엉덩이 호팽이 온다. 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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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어. 제발 heal up 해줘. 그대로 이 카운터 engage 오, 사, 삼, 이, 일.
들어갔어. 이거 들어갔어.
폴른 중앙에 깔아놨어. 폴른 중앙에.
나인데 나인데 치면 돼.
폴른 중앙에 깔아놨어.
나인데 치면 돼. 여기 투명이야 그냥. 오케이. 힐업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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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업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우리 west 엉덩이 둘게요. West 엉덩이 둘게. West에 있는 애들 좀 밀어내줘. West에 있는 애들 밀어내줘.
로우인 거 계속 큐 쳐줘.
네, west에 있는 애들 큐더블유 쳐주고 이제 디펜스 준비.
호팽님 머리 돌림. 호팽님 머리 돌림.
블링츠 로우야. 블링츠 로우야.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조심해 조심해. 이제 우리 턴 온다 턴 온다. 조심해. 우리 south 엉덩이 둘게. South 엉덩이 둘게. South 엉덩이 둘게. South 엉덩이 나 사 초 남았어.
카빙 온 카빙 온 카빙 온.
사, 삼, 이. 아, 아니야 먼저 온다
호팽 나이스
호팽님 온다.
먼저 온다.
호팽님 온다.
나이스.
호팽님 cool 빠졌다. 저희 나이, 나이트 하이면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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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스
호팽 신발았어. 호팽 신발았어.
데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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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몬
카운터 engage 삼, 이, 일 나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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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인데. 씨발 나이트 헬멧인가 봐. 일단 큐더블유 쳐 쳐 쳐 쳐. Nice. 하나 컷했어. 좋아 좋아. South east로 와. South east로 와. 계속 큐더블유 큐더블유.
아니님 아니님 개피
안에 아니면
아니 죽여. 아니 아니로.
아니님 개피.
죽여, 아니면 죽여,
웨스트 웨스트
예, low low call은
아니면 죽여,
웨스트 웨스트 웨스트.
계속 해주세요. Low call은 계속 해주세요. 계속 때려.
아니님 아니님.
우리 assassin hood 한번 돌릴게.
형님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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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힐 안 들어간다.
Assassin hood 돌려봐. 돌려봐. 사 초 뒤에 갈 거야. North east로 사 초 뒤에. 삼, 이, 일. 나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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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인데.
박민석 step up 한다.
끝내고 바로 디펜스 준비. 바로 디펜스 준비. 안에 디펜스 안에 디펜스. 주디 깔았다. 주디 깔았다.
안에 안에 폴른 안에 폴른 주디 안에 폴른 주디 안에 폴른 주디 안에 폴른.
주디 안에서 폴른 밟고 폴른 밟고 폴른 밟고. Nice. 좋아요. 도로 끊어놨어. 여러분들 큐더블유 치면서 애니로 push해.
마나 없어서 스택은 못 쌓아요.
오케이. 이제 mana 한번 떨궈 주실래요? 거기 mana 밟게. Mana 밟아 mana 밟아 mana 밟아 mana 밟아.
아 밟았어 밟았어 밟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온 온 온 온.
디펜스 준비해. 디펜스 준비해. 우리 노 우리 east 엉덩이 둘게. East 엉덩이 둘게. East 엉덩이 둘게.
이스트 확인.
오케이. 나 cool on이야.
이스트 호팽님.
Cool on인데 나 잘 봐봐요. 자, 나봐. 삼, 이, 일. North west north west. 여기 healer 둘 healer 둘 healer 둘. 야, healer 둘 신발 다 저거네. 바로 디펜스 준비해요. 디펜스 디펜스. 이번에 res 먹을 차례. Res 먹을 차례.
뭔데 뭔데 뭔데
Nice. 좋아 좋아 좋아
안에 폴른
뭔데 뭔데 뭔데.
좋아 좋아.
안에 폴른 깔아놨어. 안에 폴른 깔아놨어.
폴른 밟고 나가. 폴른 밟고 나가. Assassin hood 돌려. Assassin hood 돌려. South로 walking. South로 walking. 오 초 뒤에 갑니다. South로 walking. South east로 walking. 자, 이제 거미 끝나고 갈 거야. 거미 피해봐. 거미 피해봐.
호팽 머리 돌렸어.
카빙 온 카빙
호팽 머리
예, 예
온
돌렸어.
확인했어요. 거미 피해서 north east로 engage 오, 사, 삼, 이, 일.
카빙 온.
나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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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Nice. 아, 이걸 못 죽였네. 바로 디펜스 준비해. 주디 깔았어. North 디펜스. 좋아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여러분들.
마나 없음 마나 없음 마나 없음.
Mana 없대 mana 없대. Mana mana 빨아 mana 빨아 mana 빨아.
밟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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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았어.
이게 W 살살 쳐주세요. W 살살 쳐줘. 우리 오 초 뒤에 볼 거야.
네, 확인 확인.
South west로 엉덩이.
카빙 온 카빙 온.
오케이. South west로 엉덩이. 자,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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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여기 north west에 있는 그 불몽 호팽 잡을게요. 삼, 이, 일. 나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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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줘. 호팽님 잡아. 못 잡았어? 바로 디펜스 준비. 이번엔 레지턴이야. 레지턴이야. 바로 온다. North east north east north east
뭔데 뭔데 뭔데
안에 폴른 깔아놨어. 안에 폴른
north
뭔데 뭔데 뭔데
깔아놨어.
east 폴른 밟아.
뭔데 뭔데.
승님 demon 꺼. 이제 demon 꺼 demon 꺼. Nice nice. 좋아 좋아 좋아. 큐더블유 큐더블유.
그죠, 절대 못 그죠. 힐러 믿습니다.
오케이. 이번에 나 skill이 cool이 안 맞거든요. 일단은 큐더블유 계속 치세요. 지금, 지금 이 스킬 있는 사람들 지금 써봐.
어, 전부 다, 전부 다.
지금, 지금 써봐. 그냥 지금 써. 이 스킬 다 써.
포카님 볼게요. 포카님 포카님 포카님
오케이 nice.
포카님
포카님 봐.
포카님 포카님.
포카님 포카님
웨스트
포카님 제발 봐봐.
포카님 포카님 로야.
웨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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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카
존나
포카님
웨스트 포카
로야. 존나 로야.
포카님 뛰었어. 포카님 잡아. 포카님 잡아.
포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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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카.
계속 계속 포커싱 계속 포커싱해 그냥.
앞에 앞에 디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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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딘게이지 해줄게. 내가 주디 깔았어. 주디에서 일 받자. 주디에서 일 받자. 주디에서 일 받자. 주디에서 일 받자. Nice. 큐더블유 큐더블유. 이제 assassin
나이스.
나이스.
이지.
하고 끝났네요.
좋아요. Assassin hood comp 너무 쉽죠?